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 Sweet on You, aka 달콤한 너에게를 만든 감독 양은수입니다. 먼저 인디페스트 파노라마 부분에 선정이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요. 이 작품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이제 처음으로 대사를 써서 만든 개그 serious물 애니메이션입니다. 스토리는 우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쭉 좋아했던 달나라 토끼 이야기를 제 버전으로 각색을 해서 제작을 한 애니메이션이고요. 이제 처음으로 작업하는 시리즈물이다 보니까 대사 그리고 스크립트죠. 스크립트, 컬러 스크립트 그리고 스토리보드에 굉장히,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였던 것 같아요. 캐릭터 부분으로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메인 캐릭터인 Bibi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금발 소녀 이미지와 토끼의 이미지를 이제 융합을 시켜서 탄생하게 된 캐릭터고요. 그리고 이제 외계인 Alley, Roger의 그들의 캐릭터는 둘의 성격을 이제 바탕으로 shapey하게 도형을 기준으로 이제 제작을 했던 캐릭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엘리라는 캐릭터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Sweet on You 작품 내에서는 완벽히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엘리는 굉장히 이중성이 강한 또 울보의 성격을 지닌 아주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캐릭터여서 제가 가장 애정하는 캐릭터입니다. 이제 스토리를 조금 설명을 해보자면 달에서 살고 있는 Bibi라는 소녀 토끼는 이제 베이커리를 하는데요. 배달을 갔던 한 외계인 집에서 나쁜 남자 스타일 Roger를 만나면서 이야기가 이제 펼쳐집니다. Roger는 여자친구 엘리가 있음에도 자꾸 이제 Bibi에게 이제 눈길이 가고 대시를 하는데요. 과연 Bibi가 어떻게 이제 반응을 했을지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곳곳에 이제 숨겨진 요소들이 되게 많아요. 귀엽고 호러틱하고 제가 숨겨둔 요소들이 많으니까 그것도 한번 찾아가 보시면서 즐겁게 관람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돌아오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